자꾸 움직이셔야지. 활동을 해야지.
여기가 현 위치.
진짜 겁나게 많네.
내소사 지금 왔는데
이거 다 보려면은 일주일 동안 못 봐. 일로 사서 가.
근처만 걸어다녀야죠.
여기 내소사 관음봉.
내소사 1.2km만 걸어가도 하네.
내소사 전나무 숲길입니다. 아, 좋다. 전나무네. 나무가 그냥 큼직큼직하네. 그냥 좋네. 이렇게 내소사도 사람들이 많고. 와, 어? 전나무가 이렇게 크네. 한 500년 됐나? 응? 여기는 또 백제 무여라? 무슨 왕? 변산반도 국립공원.
원래 이렇게 빽빽했었어. 나무들이 많이 죽었다니까.
아주 전나무 숲입니다, 여기가. 보통 10시에서 2시까지 피톤치드가 나오는데 이쪽으로 쫙 가니 그 산수가 그냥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전나무 숲 이야기.
이거 전나무
사찰의 산문, 일주문, 천왕문, 봉래루.
우리가 이제 1분 지난 거지, 1분.
두 번째 길, 천왕문 가십시다. 부처의 나라로 나아가기 전. 우후. 오너로 오너로 아주 나 사의 역사. 이거 백제 무왕 때네. 아유, 오래됐다. 그지? 소래. 왠지 소래라 하니까는 친숙한데? 인천에 옆에 있는 소래산. <laughs> 아, 청민선사, 중창, 400년. 내소사의 보물 4개. 종, 이게 불탱이라고 그러더라?
탱만?
탱화라고 알잖아. 근데 탱화라고,
불탱? 내소사 영산의
괘불탱, 괘불탱,
개불탱.
법화경, 대웅보전.
꽃살문? 아, 이거 <gasps> 너무 이쁘게 그지 파놨다 이거. 야, 이게
이 꽃살문 이게 중요한 거야.
문을
여기 보면
뭐 연꽃, 국화, 꽃무늬.
햇빛이 들어와도 그늘이 앉아 안쪽에서 꽃살문.
이게 옛날에 그냥 살만 이렇게 짝짝짝짝 돼 있는데 이거는 꽃으로 다 이렇게 해놨구나, 그지? 대장금 촬영지.
당신이 내가 저기 서 있으니까 당신이 무릎 여기 있으면 당신이 장금이가 되는 거야.
여기에서 찍고
저건가 봐, 저거 아니야?
여기 앉아 있었구나.
여기 앉아 있을 거야, 여기.
아,
없네. 연문이네.
대장금 촬영지가 여기였구나. 다니다 보니까 아주 많은 걸 배우네.
밤나무에도 많지.
나 이게 단풍 지면 이쁘겠다 여기. 와, 참 인산인해네. 야, 이렇게 많노. 갈 곳이 없으니까 전부 다 절에 와갖고. 여기 터가 대산임수 터입니다. 아주 그냥 여자의 자궁처럼 안으로 품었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절이 그냥 잘 꾸며져 있는지. 이쪽으로 들어가면 부처님이 계시는 곳으로 간다고 해서 천왕문. 천왕문. 예, 이제 부처님 계시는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아우, 절이 너무 이쁘게 생겼네. 법당이 저 안에 있고, 저거는 나무가 몇 년 됐을까요? 몇 년 됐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바람도 살살 불고 좋네. 보호수.
오, 보수. <gasps> 1000년! 저번에는 은행나무를 800년 됐는데 이거는 1000년이네요. 보호수 1000년. 야, 느티나무네. 1000년짜리 보고 갑니다, 지금. 나무 봐봐. 느티나무. 아, 저 위에다가 돈 올려놨네. <laughs> 아, 관세음보살. 우리가 이렇게 보물을 보고 가야지 또 추억에 남고 기록도 남고. 아이고, 스님이 다가와서 하는구나. 아, 여기가 아까 봤던 동종입니다. 동종.
시간하지, 그리고.
내소사의 동종. 진짜 오래됐나 보다. 아, 세상에 이런 귀한 보물을 보고 가네. 이렇게 옆에는 동종. 아, 소원등을 지금 100일 정성 소원등 다나봐요. 아, 이쪽은 템플스테이 가는 쪽이구나. 외국 사람들도 요즘에는 한국의 한옥을 굉장히 좋아라 하더라고요. 여행으로 코스로 아주 저를 많이 찾아. 내소사의 설선당. 스님과 일반 신도의 수행 장소.
시골 이렇게 옛날 그대로 그냥 스님들 기거하시는 곳을 그냥 그대로 보존을 해놨네요. 설선당. 설선당. 스님들이 옛날에 여기서 밥 지어 드시고 아궁이 불 떼고, 여기 어머 세상에 무쇠 솥이, 단체 생활하니까 우와 대박. 이렇게 커? 와, 여기에다가 그냥 밥을 지어 드셨구나. 여기는 작은 국이나 이런 거. 이제 현대식으로, 이거는 과거에 스님들이 기거하시는 곳이고, 이쪽으로는 현대식 스님들이 기거하시는 곳. 저렇게 일일이 방 호수가 다 돼 있네. 호수. 저기는 템플스테이. 네, 여기 북 치지 마세요 써있네. 북, 묵, 운판? 여기 큰 북이 있네요. 징도 있고, 종도 있고. 이건 아직도 사용을 하나 보다. 이게 북, 종, 목어, 운판. 이게 그거구나. 뜻이. 이렇게. 징. 진짜 오래됐다.
아니, 아, 이게 대웅전이고, 여기는 3층 석탑. 와, 3층 석탑. 아, 부처님 사리를 모시는 석탑이에요. 공양미 올려야겠다. 부처님, 관세음보살. 너무 이쪽으로 가면 지장전입니다. 5층 석탑 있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유, 이쁘다.
아이고 잘해.
아,
아리 꽃? 아, 아리나.
여기가 돌산이에요, 돌산. 아, 돌산이네. 멋집니다.
오죽이네, 진짜로.
지장. 아, 아늑하네. 너무 멋있네요. <laughs> 연잎 있고, 아직 꽃 필 때는 아니지. 여기는 심인탐명 해안선사. 여기가 지장암이네. 지장암. 세불련 동일시타 동일신라.